여러분, 오늘날 이 사회에서 보수주의자들과 진보주의자들이 첨예하게 대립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보수주의자들과 진보주의자들의 대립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수주의 신앙을 가진 분도 있고 진보주의 신앙을 가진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날 보수주의 신앙을 가졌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왜 세상으로부터 조롱거리가 됐는가? 그 사람들은 X의 윗부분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예수 믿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봉사하는데 전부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 잘 되면 끝이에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내 자식들 유학 보내서 스펙 쌓아주고 출세하고 그러면 오케이. 왜 진보주의자들이 믿음을 바르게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는가? 진보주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X 아랫부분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데 나의 정의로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X 윗부분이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보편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데 나의 공의, 나의 정의, 나의 판단으로 사람을 사랑하자고 하니까 나의 정의와 너의 정의가 부딪힙니다. 다 자기 정의가 부딪힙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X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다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자기가 믿는 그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짓밟고 투옥시키는 것을 천직으로 삼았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사람 사랑하는 것은 별개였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에서 탁 주님에게 핀셋으로 찝혀 나오듯이 찝혀서 구원받은 뒤에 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다메섹을 가는 사람들, 바울을 집어내실 때 바울 혼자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 바울이 분명히 일행하고 같이 갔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날 그 시간 그 장소에서 그 일행 전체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딱 핀셋으로 바울만 집어서 탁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니?
여러분, 그때까지 사울은, 바울 옛 이름이죠. 사울은 예수를 핍박한 적이 없습니다. 왜? 사울은 예수를 아예 부정한 사람이거든요. 사울이 핍박한 사람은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을 핍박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울이 핍박한 사람과 당신 자신을 동일시하셨습니다. 네가 사람 핍박했지. 그게 나를 핍박한 거야. 그래서 바울이 아니 주여 당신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 다음부터 바울의 일생은 X의 아랫부분을 위해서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1장 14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다 빚진 자다. 바울이 그 이후로 일평생토록 하나님 사랑 X의 윗부분으로 사람 사랑 X의 아랫부분을 일구어 가는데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내가 유대인이니까 난 유대인만 사랑할 거야? 내가 그래도 이 시대의 석학인데, 내가 공부 많이 했는데 나하고 말 통하는 지성적인 사람에게만 내가 사랑을 베풀 거야? 아니었습니다. 헬라인, 문명인이죠. 야만인, 끝에서 끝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귀는 사람 중에서 끝에서 끝이 누군가요? 다 거기서 거기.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그 좁은 범위 내에서 사람들만 지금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야만인, 문명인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야만인에게까지 나는 저 하나님의 사랑의 빚을 져서 이 빚을 저 사람들에게 갚아야 돼. 지혜 있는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 여러분, 배웠다고 하는 사람, 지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하고만 얘기하려고 그래요. 박사학위 따보세요. 석사하고 이야기만 해도 말이 안 통한대.
그런 사람은 사람 사랑할 수 없습니다. 바울 같은 대석학이 지혜 있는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에게 다 때가 빚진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하나님에게 빚진 사랑의 빚을 내가 하나님에게 갚는 방법은 사람에게 갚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평생을 그렇게 지중해 세계를 누비고 다녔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의 현장인 일터를 우리가 땅끝의 증인으로 그 일터를 성직으로 일구어 간다는 건 무슨 말인가? 그 일터를 X를 구현하는 대상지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받은 그 하나님 사랑을 사람 사랑하기 위한 1차적인 공간이 나의 일터다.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하루 종일 만나는 사람이 내 상품을 팔고 내 노동력을 팔고 내가 대가를 돈으로 받지만 그것으로서 끝나면 그건 경제인으로 끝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그 경제적인 활동을 통해서 X의 아랫부분을 구현하는 것이다. 그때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 그것은 성직이고 그분은 성직자가 되고 그분의 일터는 땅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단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지 못해서 그렇지 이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모두 누구에겐가 빚진 사람들입니다. 어느 날 제 얘기를 드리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일간지 신문 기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왜 목사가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데 30년 전부터 주님의 교회를 할 때부터 또 100주년 기념교회를 할 때부터 왜 세무서 직원을 설득해서 갓건세를 자진납부했는가? 1988년도에 주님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서울 강남에 있었습니다. 세금을 내겠다고 하니까 강남 세무서 직원이 안 받는 거예요. 목사는 세금 안 내도 되는데 왜 괜히 와서 우리 귀찮게 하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설득을 시켰습니다. 아니, 내가 헌법에 명시된 납세의 의무를 다하겠다는데 왜 당신은 공무원으로서 직무를 유기하는가? 난 내야 되겠다. 받아라.
2005년도에 제가 마지막으로 목회한 100주년 기념교회가 세워졌습니다. 100주년 기념교회는 마포구에 있습니다. 마포구 공무원도 똑같았습니다. 가서 설득을 하고 가끈세를 납부했습니다. 그걸 알고 일간지 기자가 왜 그랬냐 물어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세금은 이웃과 더불어 살기 위한 첫 번째 나눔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납부하는 세금으로 도로, 항만, 전기, 교통, 상수도, 하수도, 병원, 학교 이와 같은 인프라가 구축되고 교육, 복지, 국방이 이루어집니다. 그 모든 혜택은 국민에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세금을 납부하는 것은 내가 만나보지 못한 이 대한민국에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 이웃 모두를 사랑하는 첫 번째 나눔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탈세를 합니다. 그리고 탈세한 돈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감사헌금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탈세를 하고 탈세한 돈을 양로원이나 고아원에 가져다 주고 하나님께 헌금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돈에 걸신 들린 거린으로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주머니에 돈을 절대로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머니에 돈을 좋아하신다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 구원해서 하나님 힘들게 우리를 사랑하시겠습니까? 빌 게이츠 같은 사람 10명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면 그 사람들 돈 다 합치면 지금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보다 재산 더 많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돈이 아니라 우리의 바른 삶을 요구하십니다. 그 기자하고 저하고 대화한 기사를 어느 재벌 총수가 봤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세금을 이웃과 더불어 살기 위한 첫 번째 나눔이라고 한 것이 이타심 때문, 이타심으로 인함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타심이 아니고 채무감이다. 여러분, 내가 무엇 하든지 이타심으로 한다. 그러면 그건 내 공로잖아요. 나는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이타심을 베풀어 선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내 명예가 올라가고 내 자랑이 되고 내가 박수갈채 받습니다. 이타심의 시발점, 중심은 내 자신이기 때문에 내 기분 나쁘면 이타심 어느 누구에겐가는 그냥 끊어버리면 돼요. 그런데 채무감이라고 하는 거는 이 빚진 거잖아요. 빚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내가 기분이 좋으나 나쁘나 빚은 갚아야 되는 거예요. 빚을 안 갚으면 남의 돈 떼먹은 사람이 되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에 대한 채무감인가? 나보다 먼저 이 땅을 살아간 모든 사람들에게 저는 빚을 졌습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 완도 땅에 지금 살고 계십니다. 여기서 평생을 사신 분도 계시고 또 이주 오셔서 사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완도를 처음 와봤습니다만 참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완도라는 이 고장을 일군 첫 번째 개척자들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수백 년, 1000년, 2000년 동안 이 완도 땅에 수없이 많은 우리가 이름을 알 수 없는 사람들이 길을 닦았습니다. 전신주 세웠습니다. 전기 들어오게 했습니다. 학교 세웠습니다. 우리는 다 태어나서 그분들이 닦은 길을 무임승차하는 거예요. 마치 내가 잘나서 나 혼자 힘으로 다 살 수 있는 것처럼 삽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다 우리보다 먼저 산 사람들이 닦은 길을 걷고 그들이 만든 이 문명 세계의 모든 유익을 다 혜택을 누리면서 살아갑니다. 그분들이 뭘로 그걸 닦았습니까? 그분들 세금으로 닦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산 사람들이 바친 세금으로 그렇게 이 완도가 일구어져서 우리가 지금 무임승차하고 산다면 우리는 이 다음에 올 미래 세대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이 땅을 또 일궈야 돼.
세금 내야 되는 겁니다. 세금은 절대로 뜯기는 돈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세금보다 더 명예롭고 더 확실한 나눔은 없습니다. 우리는 다 빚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들이 4명이 있는데 제 아들들이 군을 갈 때나 제가 목회하던 교회 청년들이 이제 군을 간다고 저한테 인사하러 오면 저는 꼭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가서 당당하게 남의 집 아들들에게 진 빚을 갚고 와라. 여러분, 대한민국 안보는 그냥 주어진 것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집 아들들이 이 안보를 지켰습니다. 조선시대 우리가 병자호란, 임진왜란 당할 때에 수많은 집 아들들이 목숨을 잃고 피를 흘린 먼 이야기는 우리 제쳐놓고요. 한국전쟁, 6.25 전쟁 때 유엔군 피해자 15만 2천 명을 제외하고 3년 동안의 한국 전쟁 중에서 사망자, 부상자, 실종자 수가 총 98만 8,920명입니다. 이게 다 남의 귀한 집 아들들이 죽거나 실종되거나 부상당했습니다. 한국 전쟁을 3년 치를 때 그때 우리나라 남한 땅 국민이 2천만 명입니다. 당시는 대가족 제도 아닙니까? 한국 전쟁이 터졌을 때, 저는 49년도생이니까 전쟁이 터졌을 때 우리 나이로 2살이죠. 저희 집 식구는 우리 칠형제, 우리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일하시려고 도와주시면서 저희 집에서 숙식하시는 분 해서 식구가 10명이었습니다. 그 50년대에 웬만한 집 다 식구들 다 5명, 6명, 7명 이렇습니다. 그런데 그저 한 집에 간단하게 부부, 그리고 애 둘, 그리고 부부의 두 부모님 내부 중에 한 분만 모시고 산다 해서 한 집에 5명이라고 우리 가정하십시다. 굉장히 작게 보는 거죠. 그렇게 하더라도 2천만 명이면 한 가정당 5명이면 400만 가정밖에 안 됩니다. 400만 가정 중에서 100만 명의 아들들이 나가서 죽거나 다치거나 실종되었다면 세 집 건너 한 집 아들들이 죽었습니다. 그러고 이 나라 안보 지켜졌습니다.
남의 집 아들이 피 흘리고 수고하고 땀 흘린 덕분에 안보는 당연한 듯이 누리면서도 자기 아들은 군에 안 보내려고 별의 별짓을 다하는 부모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신앙을 받으실까요? 그래서 저는 제 아들들에게 언제든지 너 가서 그동안에 이름 모를 수없이 많은 남의 집 아들들 덕분에 산 그 안보의 빚, 너 당당하게 우리 집을 대표해서 갚고 와라. 네가 갚고 오면 두고 두고 오는 세월 동안에 남의 집 아들들이 또 너한테 그 빚 갚아줄 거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빚진 사람들입니다. 요즘은 뭐 세계 어디를 가나 공항에도 그렇고 카페에도 그렇고 뭐 심지어는 길을 걸으면서도 사람들이 이러고 있잖아요. 이게 뭔지 아시죠? 예, 스마트폰입니다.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그 정도로 위대한 천재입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70억 인구의 삶의 패턴이 달라졌습니다. 그 천재적인 스티브 잡스가 죽고 나서 그의 동료인 팀 쿡이 애플사를 이어받았습니다. CEO가 된 거죠. 그 CEO 팀 쿡이 몇 해 전에 그 경제 전문 잡지인 포춘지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전 재산을, 팀 쿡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조카를 자식처럼 사랑하는데 자기 조카 한 명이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필요한 돈을 제외하고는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당시 팀 쿡의 재산이 8억 불, 8,800억입니다. 지금 돈 있는 사람들은 3살, 4살 되는 어린 손자에게까지 상속하잖아요. 근데 팀 쿡은 8,800억을 사회에 환원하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사회로부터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은 의무적으로 해야 할 일도 많다. 나는 확실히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이 혜택이 뭐예요?
설명을 가면 이런 겁니다. 사회에 빚을 많이 진 사람은 의무적으로 그 빚을 갚아야 한다. 나는 확실히 이 사회에 많은 빚을 졌다. 여러분, 팀 쿡이라는 사람은 미국에서 태어나서 세계 최강국의 교육을 받고 더더구나 스티브 잡스를 만나서 그로부터 모든 천재적인 그 경영술을 배우고, 이게 자기 노력으로 된 겁니까? 아니에요. 그냥 된 거예요. 그거는 팀 쿡이 내가 잘나서 됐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다 내가 빚진 거다. 그래서 이 빚을 누군가 다른 세대를 위해서 내가 이 빚을 사회에 갚아야 된다. 여러분, 미국 자본주의가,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미국에서 꽃이 피어서 미국이 자본주의의 나라이고 자본주의 돈을 배금주의로 살아간다고 욕을 듣지만, 미국의 자본주의가 오늘날까지도 건실하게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이유는 이런 빚진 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비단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이 땅에 살아있다면 모두 누구에겐가는 빚진 사람이므로 그 빚을 갚아야 되는데, 하물며 그리스도인이라면 X의 윗부분, 하나님께 진 빚을 사람에게 갚아야 될 이중 채무자들인 거예요. 그 사실을 깨닫고 내가 이 X를 구현하기 위해서 오늘도 내가 일터에서 일한다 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일터에서 불량 상품이 나올 수 있습니까? 오늘도 X의 아랫부분을 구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일터가 거룩한 성직을 내가 수행하는 일터라고 생각할 때 그 일을 통해서 고객에게 사기를 칠 수 있겠습니까? 달라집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고아원에 돈 가져주고 양로원에 돈 가져주고 이것도 아름다운 일이지만 그렇게 해서 세상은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든 내 일터에서 X의 아랫부분을 내가 구현하겠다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실천에 의해서 세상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